안녕하십니까. 돈이 되는 오 분 이야기 돈오야의 김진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능력 없고 책임 회피하는 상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인터넷 커뮤니티인 직장인닷컴에서 직장인이 가장 울분을 토하는 것이 누군가라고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직장 상사라고 얘기했습니다. 뭐 대부분 사람들은 야, 뭐 직장 상사에 대한 뒷담화로 생각하지만 사실 그 내용은 다소 충격적인데요. 직장인들을 하나같이 울리는 것은 능력은 없고 책임을 회피하는 상사들이 주된 내용인데요. 그 직장인 A씨는 후배 직원의 실수로 해서 하청업자에 많은 돈을 지불하고 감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팀장은 계속 모르쇠로 책임을 회피해서 결국 후배가 감봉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후배 직원은 억울해하면서 회사에 사직서를 제출하는 상황까지 벌어졌는데요. 그때 팀장은 얼굴조차 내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직장인은 일주일가량 야근을 해서 프로젝트를 완성해서 상사한테 임원들한테 발표했는데 임원들이 뜬금없이 내용이 알차지 못하다 이렇게 핀잔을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팀원은 이 그 사람은 부족한 부분이 뭔지를 찾기 위해서 팀장에게 얘기를 했대요. 뭐가 잘못됐냐 했더니 그 팀장이 하는 말이 자네가 찾아야지 왜 내가 찾나 호통을 쳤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 비판도 없고 무죄한 이 부하 직원들을 담금질하는 이러한 직장인 상사 때문에 우리는 관둔다라는 것이 가장 큰 것이죠. 어떻게 보면 좀 더 넓게 보면 blame 사회에 blame game이 들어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Blame game이라고 하는 것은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죠. 뭐 정부는 전 정부에 대해서 하고 또 새로운 사람은 기존 직원에 대해서 하고, 이런 것은 천구백삼십칠 년대 뉴올리언스의 주정부와 연방정부의 이제 서로의 문제점을 가지고서 실패 책임을 서로 공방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결국 경제 상황이 나빠진 것이 누구의 잘못이냐, 이런 blame을 제공하는 것인데요. 그리고 이제 국민들은 이제 어려운 일을 않지 않고 자신의 일은 하지 않고 또 정부를 욕하는 수도 많이 있죠. 근데 인도네시아의 에어아시아의 이제 여객기 추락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최고 경영자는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서 수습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인터뷰에서 결코 책임을 회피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과연 비행기가 떨어졌는데 거기에 최고 씨이오가 무슨 책임이 있을까? 뭐 각자 생각하기 나름이겠지만은 결코 뭐 밀접한 책임은 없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나 그는 씨이오로서 그 다른 누구에게 책임을 묻지 않고 자기 스스로 짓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라는 피터 드러커는 현명한 그리고 잘되는 직, 어, 직장이 되기 위해서는 지식 근로자들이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조직에 대해서 져야 할 책임은 자신이 최대한 질 수 있는 그러한 자세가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의식을 가져야 되죠. 사실은 예, 사장이 직원들에게 주인의식을 가지라 얘기하지만 직원들은 사실 콧방귀를 뀌는 거죠. 그러나 그 직원일지라도 언젠가는 사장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내가 사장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서 사장같이 행동하는 것이 회사와 자기 발전을 위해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자기 개발이죠. 지금같이 급속도로 발전하는 이 사회에서는 정말로 그 용어조차 파악하기 어려운 시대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스스로에 대한 답을 찾는 거죠. 필리핀 속담에 이러고 있다고 합니다. 하려고 하면 방법이 보이고 하지 않으려고 하면 변명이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남을 탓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뒤돌아보고 자신의 앞미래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